비가 막 심하게 한바탕 쏟아지더니 좀 전에 이제 비가 그쳤습니다. 비가 그친 바로 직후에 하동 악양의 모습입니다. 음, 여기 평사리 들판이 보이고요. 지금 저기 산 잘 보이진 않는데 어, 저 구름에 가려 있는 맨 뒤에 있는 산이 광양에 있는 백운산입니다. 평사리 들판이고요. 어, 섬진강 위로 구름이 쫙 용처럼 용트림 하듯이 쫙 흘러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기는 지리산 맨 끝자락이라 할 수 있는데요. 어, 저기 뒤에 보이는 두 개의 봉우리가 지리산 형제봉입니다. 저 뒤쪽 천왕봉 쪽에서 시작된 지리산의 정기가 쭉 흘러내려와서 맨 마지막으로 요 능선을 따라서 저기 섬진강에서 마무리되는 그런 행상입니다. 아, 아 좋다. 평사리 들판을 싹 보면서 느끼는 차 한잔의 여유 정말 좋습니다. 음, 아, 모종, 아, 모종 참. 해먹에서 바라보는 평사리 들판입니다. 비는 그쳤습니다. 자, 이제 슬슬 오늘 또 손님 맞이 준비해야 되겠습니다.